주말인 오늘 때 아닌 초여름 날씨가 예상됩니다. 서울은 한낮 기온 영상 20도까지 오르면서 조금 덥다고 느끼실 정도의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하지만 내일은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모레 아침까지 평년보다 낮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를 끌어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건강 잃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은 따뜻하지만 미세먼지 농도는 다소 높겠는데요. 몽골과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의 일부가 우리나라에 유입되면서 내일 오전까지 서해안을 중심으로 옅은 황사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마스크를 착용하거나 건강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밤부터 구름 낀 하늘에다가 중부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남해안과 제주도는 내일 새벽부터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으니 작은 우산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름 사진입니다. 전국 대부분 연무나 박무가 많이 끼어 있고 곳곳에는 안개가 다소 끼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중부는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중부는 밤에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날이 따뜻해져서 등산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산불 조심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메마른 대기가 이어지면서 강원 동해안과 영남 일부, 제주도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오후부터는 내일 사이 해안과 강원 산간에 바람이 매우 강하고 내륙에도 강하게 부니 불씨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오전까지 서해안과 내륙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도 많겠습니다. 교통안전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과 춘천이 영상 20도, 대전 영상 23도, 남부지방도 20도 이상을 훌쩍 웃돌겠습니다. 오늘 전해상 먼바다를 중심으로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점차 높아지겠습니다. 또한 해상 곳곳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고 그 밖에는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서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도 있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에 구름 많다가 아침부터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